흑이 먼저 두어서 흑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반대로 말씀드리면 흑이 살기 위해선 하변 쪽에 있는 백돌을 잡아야겠죠. 자, 그런데 보시다시피 흑의 수는 두 수밖에 안 돼요. 백은 세 수죠. 흑 입장에서 상당히 불리한 싸움입니다. 자, 이런 장면에서 이제 어, 자기 수가 상대방보다 수가 적은데도 불구하고 바로 수를 메꾸고 가는 거. 이건 너무나 쉽게 자기의 돌만 먼저 잡히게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젖혀가는 수는 안 되고요. 일선 내림. 왠지 수상전의 맥점에서 자주 나오는 형태죠. 일선 내림. 근데 이거 역시도 딱 막아갔을 때 수가 없습니다. 막아가는 반대쪽에서 상대방이 수를 없애오면 살릴 수가 없겠죠. 자, 귀 쪽으로 뭔가 자충을 유도하려고 해도 바로 단수입니다. 그래서 흑 입장에서는 어쨌든 첫 번째 수가 이렇게 귀 쪽으로 꼬부려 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이렇게 귀 쪽으로 꼬부려 갔을 때, 자, 백 입장에서도 막는 방향이 중요하겠죠. 자, 아래쪽에서 이렇게 두는 거, 젖혀가는 거요. 자, 이렇게 두었을 때 흑 입장에서 만일에 바로 막아만 준다면요. 이거는 이어서 백이 잡히는 것이 아니라요. 백이 패로 버티는 수법이 있습니다. 자, 흑 입장에서는 만족스럽지 못하죠. 물론 이제 자기의 수가 좀 부족하긴, 해, 부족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흑 입장에서는 완벽하게 백을 제압하고 싶잖아요. 자, 이거는 안 되고요. 그렇다고 백이 이제 이의 일 자리 이렇게 급수에 또 붙여가는 수, 이렇게 둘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두는 것은 흑이 이렇게 받아달라 이 소리예요. 그럼 막아서 패싸움을 하겠다는 건데, 자, 이것도 흑이 쪽 뻗어갔고요. 결과적으로 이제 백이 아래로 넘어가야 되는데요. 그 다음, 그 다음 이 상태에서 흑이 그냥 수를 메꿔 가는 건 바로 잡히니까 여기서 이제 하나 끊어서 자기 수를 늘려놓는 수법이 있습니다. 자, 백 입장에서는 이 수상전에 임하기 위해선 이 오 번 돌을 잡고 들어와야 된다는 거. 자, 잡을 때 젖혀가서 이 수상전은 결국 흑이 이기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 번으로 아래 갖다 붙여주는 수도 이제 통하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흑 입장에서도 뒤쪽으로 꼬부리는 것이 최선. 자, 백 입장에서도 아래쪽에서 뭔가 하려는 것이 아니라 이쪽, 자기 쪽에서 젖혀오는 것이 첫 번째 정답 수순입니다. 서로 간에. 자, 이렇게 두었을 때 흑의 다음 수, 흑의 다음 수가 정말 중요한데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흑은 두 수, 백은 세 수예요. 바로 상대방 수를 줄여갈 수는 없다는 거. 그죠? 자, 여기서 흑의 다음 수는 어디냐 하면 일선으로 가만히 뻗어두는 수입니다. 이게 정말 좋은 수예요. 자, 이렇게 뻗어두는 수의 의미는 아시겠죠? 귀 특수선을 이용해갖고 상대방이 이 자리를 못 들어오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자, 변 쪽에서도 바로 못 들어오게. 자, 패싸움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딱 들어오는 거 잡았을 때 팔, 육 번 돌. 이것이 자충이 되겠죠. 패싸움을 만들 수가 없어요. 자, 그렇다고 백이 이쪽서부터 연결해서 들어오려고 하는 거 가만히 끊어서 흑의 수를 늘리는 수법이 있어갖고 결국 잡고 들어와야 되는데 이 역시도 마찬가지로 백이 먼저 잡히게 되겠죠. 아무리 두더라도 이어갖고 이 자리가 자충이 된다는 거 이해되시죠?
자, 그럼 이제 백 입장에서도 너무 억울하겠죠. 흑은 처음부터 두 수밖에 안 됐고 자기는 세 수나 있었는데 귀라는 이유만으로 이렇게 허, 허탈하게 당할 수만은 없잖아요. 그래서 백한테도 약간의 수법이 남아 있습니다. 어떤 것이냐 하면, 자, 젖히고 맞고 꼬부려 두었을 때요. 자, 이때 백 입장에서 최선을 다해서 버티는 수법이 어떻게 버티는 거냐면, 아까 바로 패를 들어가는 건 안 됐죠. 자, 바로 이 자리를 두어갖고요. 양쪽을 호구를 만들어 놓는 수법이 있어요. 백 입장에서 최대한 버티는 거예요. 자, 이렇게 두는 건 무엇이냐 하면 바깥쪽부터 수를 메꿔 들어오면 바로 패를 들어가겠다 이 소리입니다. 자, 이거는 바로 패가 가능하죠. 근데 흑 입장에서도 사 번으로 백이 이렇게 두면요, 패를 못 들어오게 이렇게 버팁니다. 자, 이렇게 버텼을 때 백 입장에서요, 여기서 그냥 잡힐 수는 없으니까 변 쪽으로 가만히 젖힙니다. 흑은 당연히 막아야겠죠. 안쪽서부터는 어떻게 수가 없으니까 자, 막아야 될 텐데 지금 이 육 번, 칠 번의 이 상황, 패싸움이 됐죠. 자, 이게 패의 형태는 확실한데 이 패싸움, 이제 흑, 백 입장에선 연결하면서 들어와야겠죠. 그럼 또 하나 가만히 끌어놓을 수도 있고요. 이걸 바로 끊진 않겠죠. 패싸움이 돼 있으니까 패싸움을 합니다. 흑 입장에서. 그럼 백이 어딘가에 패감을 쓰고 흑이 받았다고 쳤을 때 이걸 잡고 또 패싸움을 계속해야 되는데 흑 입장에서는 자체 패감이 있죠. 바로 못 들어오잖아요. 또 잡아야 되는데 또 잡아갖고 이 패싸움은 어 이제 백 입장에서 늘어진 패기, 패기 때문에요. 흑이 완전히 승산이 있는 그런 패싸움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으로 돌아가서 가볍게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흑 입장에서 자기 수는 두 수밖에 안 되고 상대방 수는 세 수. 자, 이런 장면에서 귀 쪽을 꼬부려 갖고 귀 특수성을 이용하는 수법이 있다는 거. 자, 백 입장에서도 이쪽을 젖혀와야 되는데 꼬부려 둬 갖고 자기의 수를 늘리는 수법, 상대방한테 자충을 유도하는 수법. 그냥 이런 상태에서 수상전을 그냥 들어오려고 하는 거, 끊어지는 수법이기 때문에 이 수상전은 안 된다. 아래쪽에서도 마찬가지로 젖혀오는 순간 수싸움이 백이 안 된다. 자, 백 입장에서 최대한 버티는 것은 이렇게 이런 모양, 약간 모양은 좀 이상하지만 가장 최강수입니다. 자, 흑 입장에서도 바깥쪽에서 바로 이렇게 수를 메꿔 들어오는 거는 단패가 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 자리를 뭉툭하게 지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백 입장에서 최대한 버틴다면 젖혀놓고 패싸움을 해야 되는데요. 결국 연결해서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패싸움이 되긴 하지만 끊어지는 약점이 있어갖고 늘어진 패가 되기 때문에 흑이 상당히 유리한 패라는 거, 그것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첫 번째 문제 보시면 중앙 쪽에 있는 백돌 다섯 개 있죠. 이거하고 서로가 끊고 있는 하변 쪽에 있는 흑돌 세 개와의 수상전입니다. 자, 흑이 살기 위해선, 흑은 집 공간을 더 이상 만들 수가 없죠. 흑이 살기 위해서는 중앙 쪽에 있는 백돌을 어떻게든 제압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중앙 쪽으로 어느 정도 머리를 내밀고 있어갖고 백이 이제 달아나기 딱 좋은 그런 상황이에요. 자, 이런 장면에서 우선 가장 단순하게 단수 쳐가는 거.
백이 연결을 하는 순간 자세히 보시면은 그 아래에 있는 흑돌 네 개도 단수입니다. 이을 수밖에 없는데 딱 탈출을 해갖고 한 방에 어떻게 백을 제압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장문의 형태도 안 되고 하변 쪽에 있는 흑돌의 수도 세 수밖에 안 되니까요. 자, 그래서 이렇게 단수를 쳐갈 수는 없고요. 자, 두 번째 생각할 수 있는 수가 중앙 쪽서부터 한 점을 막아가는 것. 여기서 백이 연결만 해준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흑도 같이 연결을 해서 연결하는 순간 바로 단수가 되죠. 백은 잡혔습니다. 그죠? 자, 그런데 중앙 쪽에서 흑이 이렇게 단수를 치면 연결하지 않고 바로 뚫어간다는 거. 자, 뚫어갔을 때 이었다간 다시 뚫고 나가서 백을 더 이상 뭐 잡을 수가 없죠. 백은 저 멀리 도망갈 겁니다. 자, 흑 입장에서는 뚫고 나갔을 때 이을 수도 없고 잡을 수도 없고 이제 돌려 막아야 되는데, 돌려 막았을 때 백이 여기서 한 점을 딱 때려내는 순간 뒤쪽서부터 단수를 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자충이니까. 그럼 위쪽서부터 막던가 해야 되는데 이건 뭐 당장에 양단수이기도 하고요. 때는 뭐 이쪽 단수 쳐갖고 이을 때 옆에 있는 돌을 잡아도 되겠고요. 흑의 약점이 너무나 많죠. 그죠? 자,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 이쪽에서 막는 것, 막는 것도 안 돼요. 바로 뚫고 나와갖고요. 그럼 정답이 도대체 어디일까요? 자, 이런 형태 생각보다 쉽게 안 보셨을 수도 있을 텐데요. 바로 여기 환격당하지 않게 가만히 이어두는, 약간 좀 뭔가 발이 느린 것 같고 좀 상대방이 왠지 이렇게 하면 탈출할 것 같지만 이 자리가 바로 급소입니다. 자, 여기를 이어두는 순간 백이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이쪽을 이어가는 거 바로 단수. 자, 이쪽을 뚫고 나가는 거 바로 단수. 그죠? 찍해야 여기서 백은 이쪽으로 뚫고 나갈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흑의 다음 수가 중요하죠. 바로 앞쪽을 막아서 뒤쪽서부터 막으면 안 돼요. 이거는 잡는 것이 아니라 이쪽 뚫고 나가버려 갖고요. 꼭 상대방이 나가지 못하게 이 자리를 막아서 백은 잡을 수밖에 없죠. 그럼 딱 집어서 회돌이를 만드는 거예요. 상대방을 옥집 형태로, 옥집 형태의 공간을 이을 수밖에 없게 만들어서 뭉친 모양을 만드는 거, 이걸 회돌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단수를 치면 이을 수밖에 없죠. 자, 회돌이 모양을 만들어 갖고 축으로 몰아가는 거, 회돌이 축이라고 해요. 회돌이 축으로 인해서 이 백은 살릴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도망가려고 해도 축의 형태로 잡히게 되겠죠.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런 형태. 흑이 둘 수 있는 곳은 한 세 군데가 있었어요. 이쪽, 이쪽, 그 다음에 연결하는 거. 자, 단수 쳐서 어떻게 하려고 하는 것도 안 되고 중앙 쪽에서 막는 것도 뚫고 나와서 백을 더 이상 제압할 수가 없었는데요. 의외로 자기의 약점을 가만히 지켜놓는 것이 백을 제압하는 수법이었다. 이해되시죠? 자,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보시면 두 번째 문제는 더 쉬운 문제예요. 즉 하변 쪽에 흑돌 네 개 하고 중앙 쪽에 붙어있는 백돌과의 수상전입니다. 자, 수상전이 되기 위해선 흑 입장에서 어떻게든 백이 도망갈 수 없게 만들어야겠죠. 도망갔다가 뭐 수상전이고 뭐고 흑돌만 잡혀버리게 될 테니까요. 자, 이런 장면에서 이제, 어, 단수되어져 있는 돌 그냥 한 점 떼어놨다간 때려냈다가는 딱 나갔을 때 백을 계속 공격하기가 쉽지가 않겠죠. 다시 끊어가던가 해야 되는데 여기서 만약에 백이 일 번 돌을 잡아만 준다면야 뒤쪽서부터 막아서 백을 제압할 수 있겠지만 백은요 당연히 일 번 돌을 잡지 않고 그냥 이쪽으로 뚫고 나갈 거예요. 뚫고 나가서 도망가는 순간 흑은 자연스럽게 잡혀 있으니까 이건 망한 거겠죠. 자, 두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이런 식으로 단수 치는 거. 그럼 이것도 말이 안 되죠. 이어갔을 때 한 방에 어떻게 백을 제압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도저히. 자, 이 문제 많이들 맞추셨을 텐데요. 형태 보시면 자, 이런 형태 중앙쪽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두 개씩 나란히 서 있는 거 쌍립이라고 그러죠. 쌍립. 이 쌍립 모양의 급소, 아직 놓여지지 않은 곳이 급소인 거예요. 바로 이 자리입니다. 쌍립되는 곳 급소. 이렇게 한 점을 딱 가만히 붙여놓으면은 백은 연결하는 건 바로 단수. 중앙 쪽으로 도망가려고 하는 것도 한 점을 때려내는 순간 요석 백돌 두 점이 잡혀있죠. 자, 이런 문제는 사실 한 방에 보여야 돼요. 딱 문제 형태 보자마자 한 방에 딱 보여야 된다는 거. 자, 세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문제 보시면 어, 귀 쪽에 있는 흑돌 두 개 하고 그 옆에 붙어있는 백돌 세 개와의 수상전입니다. 흑은 세 수밖에 안 되죠. 자, 이런 장면에서 이제 끊어지는 약점이 막 약간 거슬리잖아요. 흑 입장에서 끊어지는 약점이 약간 거슬려갖고 이렇게 이어두는 거. 이건 뭐 바로 귀 쪽에 있는 흑돌이 잡혀버리겠죠. 자, 어쨌든 첫 번째 수로 그 백의 수를 늦출 수는 없고 무조건 막아가야 됩니다. 자, 막아갔을 때 백 입장에서도 두 수밖에 되지 않으니까 당연히 끊어가야 되는데요. 여기서 흑의 다음 수가 정말 중요해요. 자, 왠지 중앙 쪽에 있는 이 백돌 하나 뭔가 자꾸 신경이 쓰이죠. 그래서 뭔가 이게 연관이 되어 있는가? 그래갖고 여기서 단수 돼갖고 이어갔다간 정말 이거야말로 이제 끝장나는 거죠. 중앙 쪽에 있는 흑돌이 축으로 잡히니까요. 물론 이제 귀 쪽에 있는 뭐 이 돌은 연결해 도망갈 수 있겠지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흑 자기 그 귀 쪽에 있는 흑돌 살리자고 중앙 쪽에 이런 식으로 상대방한테 돌을 잡혀주는 건, 자, 이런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자, 그래서 맞고 끊어갔을 때, 자, 그래서 여기서 단수 쳤을 때 아무 생각 없이 이어주는 것이 아니라 다음 수가 중요합니다. 그럼 여기서 고민이 되죠. 중앙 쪽 수부터 돌려칠까? 아래쪽 수부터 돌려칠까? 고민이 됩니다. 자, 우선 틀린 답부터. 중앙 쪽 서부터 이렇게 돌려치는 거. 백은 일단 잡겠죠. 자, 백은 잡았을 때 이렇게 되면은 흑 입장에서 아래로 넘어가려고 하는 거는 단수 쳐갖고요. 자, 이을 때 약점이 남아있죠. 그죠? 완벽하게 백을 제압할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중앙 쪽 서부터 이렇게 단수 치는 거는 백이 여기를 연결을 안 해줘요. 굳이 이 번, 사 번 돌은 살릴 필요가 없으니까 뒤쪽에 흑돌을 제압을 해버립니다. 흑이 쫄딱 망한 것이 되겠죠. 그죠? 자, 끊었을 때 백이 단수를 치더라도 다시 돌려치지 말라는 거. 이것은 흑이 잡히니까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끊고, 자, 여기서 맞고 단수 쳤을 때 바로 아래쪽 서부터 돌려치는 겁니다.
잡을 수밖에 없죠. 단수. 이으면 또 단수. 교묘하게 이쪽에 흑돌이 있네요. 나가도 단수. 너무 쉽죠. 그러니까 헷갈려하지만 않으시면 충분히 너무 쉽게 풀 수 있다는 거. 오늘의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보시면은 뒤쪽에 있는 흑돌 다섯 점과 그 옆에 붙어있는 백돌과의 수상전이에요. 자, 흑 입장에서는 이 백이 옆으로 변 쪽으로 넘어가지 못하게 이제 하고 싶죠. 달아나지 못하게 해야 될 거예요. 근데 달아나지 못하게 가장 단순하게 차단하는 거 너무 쉽게 흑이 잡히겠죠. 끊어지는 순간. 그죠? 이들이 젖혀가도 마찬가지예요. 이 번으로 끊는 순간 흑이 손 한 번 못 쓰고 그냥 잡혀버립니다. 자, 그렇다고 뒤쪽서부터 막아서 왠지 상대방이 넘어가면 촉촉수로 잡을 수 있지 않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백은 바로 넘어가지 않고 단수를 먼저 한번 칩니다. 이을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넘어가면 흑이 자충이 걸려버려요. 단수 못 치죠. 먹여치고 잡을 때 이 자리를 둘 수가 없다는 거. 자, 그럼 어떻게 하면 자기의 약점을 지키면서 백이 변쪽으로 넘어가지 못하게 그걸 두 가지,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을까요? 자, 어떤 수일까요? 바로 한 칸을 띄워주는 수입니다. 한 칸을 띄웠을 때 백 입장에서 바로 수상전을 결행할 수가 없죠. 자충이니까요. 자, 그렇다고 백이 여기 아래쪽을 넘어갈 수도 없습니다. 넘어가는 거는 그냥 막아서 이어주는 것이 아니라 좋은 수법이 있죠. 먹여치기라는 아주 좋은 수법이 있습니다. 잡을 때 단수, 이을 수가 없죠. 촉촉수로 잡히게 되니까요. 자, 이 문제. 그러니까 넘어감을 방지하면서 자기의 약점도 지키는 수를 두어야 되는데요. 그 자리가 바로 한 칸 뜀의 수라는 거 이해되시죠? 자, 오늘도 이렇게 수상전의 기술, 상대방을 달아나지 못하게, 도망가지 못하게 하는 수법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았습니다. 자, 앞으로 뭐 이렇게 수상전 한 문제씩 하는 경우도 있을 테고요. 어, 저번 시간하고 이번 시간처럼 유형이 만일에 비슷하다면 그 비슷한 유형끼리 묶어갖고 어, 한 세 문제에서 많으면 다섯 문제, 자, 이렇게 모아갖고 한번 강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상전의 기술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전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